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오닉 파이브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게 됐습니다. 윤성로입니다. 아, 저는 지금 화성휴게소에 나와 있습니다. 대략 짐작을 하시겠지만 여기 아이오닉 파이브를 팔면서 현대가 야심차게 지금 고속도로에다가 쫙 돈을 엄청나게 들여가지고 깔고 있는 이피트 충전소가 여기 지금 그나마 판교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화성이라고 해서 구경을 왔는데, 진짜 휴게소에 딱 들어오고 나서 시선 집중 하나는 제대로 되는 것 같아요. 와, 이쁘긴 진짜 이쁘게 잘 지어놨어요. 네, 그런데 지금 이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건 간에 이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충전이 되냐, 이 팔백 볼트 아이오닉 파이브의 진가가 얼마나 발휘가 되냐가 중요한 거겠죠. 네, 그래서 지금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엔 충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입해 놓으면은 커넥터만 그냥 바로 꽂으면은 충전이 되는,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어, 다른 브랜드 차량은 안 되나 봐요. 아이오닉 파이브, ev6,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나올 지 에이티의 전기차, 네, 그렇게 지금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나오는데, 아, 저는 지금 가입을 안 해놔서 일반 충전으로 좀 해볼게요. 비회원 누르고, 자, 충전할 차량의 제조사도 선택을 하고 차종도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데, 자, 연식까지 초고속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고속 목표 전력량 오십 킬로와트만 한번 좀 충전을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결제. 그래서 여기서 빼서 가자 가자. 됐다. 그럼 저는 이제 차 안에 타가지고 한번 속도를 보겠습니다. 어, 오케이, 시작됐습니다. 자, 전력량 올라갑니다. 십팔, 이십사, 삼십일, 삼십칠, 사십이, 백십 킬로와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충전 속도 지금 백팔십 킬로와트 유지하고 있습니다. 백팔십 킬로와트. 이게 제가 코나 이브이 탈 때 이런 급속 충전기들 사용하면 뭐 보통 나와도 한 오십 킬로와트대 정도 이렇게 유지하면서 그냥 쭉 충전이 되는데, 지금 그거랑 비교를 하면은 거의 뭐 지금 세 배 정도 속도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 백 초반에서 놀다가 한번 이렇게 쫙 다시 올라갔잖아요. 백팔십 대까지. 어, 잠시만요. 지금 이백 돌파했고요. 예, 아무래도 배터리가 이 초급속 충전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준비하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조금 신기하긴 하다. 이백십팔. 오늘 유난히 십팔자가 많이 보여. 이백, 자, 이백십팔 계속 지금 사십 퍼센트 충전. 자, 지금 상황에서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과연 지금 이 이백이십 킬로와트까지 지금 뜨는 이 속도가 몇 퍼센트까지 안 떨어지고 그대로 쭉 스트레이트로 유지가 되냐는 거죠. 자, 지금 뭐 팔십 퍼센트까지 십 분 남았다라고 뜨는데 지금 오십삼 퍼센트니까 이십칠 퍼센트, 약 한 삼십 퍼센트를 채워내는데 십 분.
오, 쭉 떨어진다, 쭉 떨어진다, 쭉 떨어진다, 쭉 떨어진다. 왜? 자, 백이십 대까지 다시 떨어졌어요, 지금. 자, 백이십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여전히 뭐 구 분 남았다라고 뜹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열을 너무 많이 받아서 좀 이 냉각을 시키고 또 이제 온도가 좀 떨어지고 나면은 다시 또 쫙 들어가고, 어, 요거를 좀 반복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배-, 어, 뭐 온도가 너무 낮아도 안 되겠지만 또 온도가 너무 높아도 네, 이 완전히 풀 속도를 다 내지는 못하는 것 같다. 그런데, 어, 적어도 이 백 킬로와트 이상으로는 꾸준히 좀 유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만 하더라도 일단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급속 충전기의 최대, 최대치보다도 네, 두 배 정도 빠른 속도로 일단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하다. 어, 자, 일단 지금 끝난 것 같으니까 밖에 나가볼게요. 초급속 충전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에서 딱 제한을 하나 봐요. 나머지 차액은 이제 환불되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충전 시간이 십팔 분 떠 있는데 충전량이 사십칠 점 팔오 킬로와트 per hour. 네. 어, 어. Close. 어. 자, 여러분, 아, 약 한 이십 분 안 되는 시간을 충전을 했는데, 네, 주행 가는 거리가 이제 삼백삼십오 킬로미터로 네, 늘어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순간적으로 최대로 들어가는 출력, 그 이백 킬로와트가 넘게 한 이백이십을 한동안 쭉 유지하면서 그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차오르던, 네, 그 포인트가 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이 초급속 충전 시설 자체가 분명히 빠른 속도를 보여주고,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를 주행하다가 장거리 운전을 하다가 중간중간 꼽고 또 다시 여행을 하기에 그런 좀 충분한 솔루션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 같기는 하다. 어, 지금 여기 이 피트에 총 여섯 기가 있는데 여섯 기가 전부 다, 어, 초급속 그리고 급속 다 지원을 한다라고 나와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스펙상으로는 가능한데, 어, 지금 여기에 들어오는 전체 전력량 자체가 받쳐주지 않는 문제가 있을 수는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네, 좀 다른 영상으로 한 번 더 좀 다뤄보는 것으로 하고요. 네, 충전 다 했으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다 못 드렸던 말씀들, 또 고속주행하면서의 느낌들, 이런 것들 좀 마저 계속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가시죠. 얼굴이 너무 어둡게 나와서 디스플레이, 이 눈뽕을 맞으면서 네, 이 클러스터의 미친 밝기를 조명 삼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전에 아이오닉 파이브 리뷰를 하면서 말씀드려야지 드려야지 해놓고서는 말씀 못 드렸던 게 바로 이 column에 붙어있는 기어노브예요. 현대 상용차 버스나 트럭 같은 곳에 먼저 사용했던 방식이라고는 합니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앞, 지금 좀 멍청해 보이나요? 앞으로, 앞으로 누르고, 아, 나 후진해야지. 그러면은 뒤로, 뒤로 가자. 뒤로, 뒤로 당겨주고 후진. 이거 얼마나 직관적이야. 어? 그리고 파킹할 때는 버튼 하나 딱 누르면 끝나고, 물론 적응되기 전까지 나도 모르게 자꾸 이 와이퍼를 컨트롤하는 버튼을 막 이렇게 돌리고 있는, 네, 뭐 그런 부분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이거는 살짝만 적응되고 나면은 정말 너무나 편한, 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뒤로 가자, 뒤로. 자, 이전 아이오닉 파이브 리뷰에서 제가 이 방지턱 넘을 때, 큰 요철을 넘을 때의 승차감에 대해서 한번 좀 짚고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 타고 넘고 나서 최종적으로 떨어질 때 한번 푹 확 하고 갑자기 확 하고 잡아버리는 것 때문에 어, 살짝 좀 불쾌한 느낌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오래 다시 한번 타보고 다녀봐도 어, 동일한 느낌을 그대로 받아요. 그런데 오랫동안 타고 다녀보고 이제 장거리 주행도 좀 해보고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 중 하나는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코나 이브이나 니로 같은 차량과는 전혀 다르게 이 백 킬로미터 이상의 영역에서도 상당한 안정감을 보여준다는 거죠. 코나 이브이 같은 차량은 순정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가 넘는 상황에 옆으로 차선 변경을 조금이라도 급하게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진짜 제가 자주 말씀드렸었는데 앞바퀴 뒷바퀴 모두 다 이 바닥을 물고 있다라는 그립력이 진짜 거의 하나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불안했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전기차를 타면서 서스펜션을 튜닝을 해가지고 타고 전비를 조금 손해보는 한이 있더라도 타이어도 좀 더 그립력이 좋은 타이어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타고 다니기도 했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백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도중에 네, 어지간히 핸들을 과하게 타각을 줘도 그 이전에 코나 이브이가 보여주던 그런 불안한 느낌은 일단 전혀 없고, 기본적으로 얘는 컴포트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 안락하고 컴포트한 승차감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지금 롤이 없는 느낌을 고속주행할 때 준다는 거죠. 테슬라보다 기본적으로 소프트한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만들어주면서도 롤은 롤대로 억제시키는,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꽤나 하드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꼭 불쾌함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었거든요. 하드한 승차감을 바탕으로 좀 그 쫀쫀한 느낌을 만들어주기는 했지만, 아무래도 이런 고속에서 차량이 위아래로 상하 운동을 할 때 받아내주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안락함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기는 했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모델 쓰리보다 훨씬 더 소프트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도 이 고속주행 안정성에 있어서 모델 쓰리보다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반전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생각나는 거는 휠베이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정확하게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까지는 제가 알지 못하지만 보통 휠베이스가 긴 차량들이 고속주행을 할 때 굉장히 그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거든요.
기존에 우리가 요급의 현대차들을 타면은 항상 전륜구동을 탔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는 코나 이브이 같은 전기 차량 같은 경우도 전륜구동으로 만들어졌었단 말이죠. 지금 제 생각에는 아마 현대에서 일부러 이 주행 가는 거리에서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이 후륜 모델로 시승차를 뿌리는 것 같은데, 이 후륜으로 지금 고속도로를 계속 타고 다니다 보면 느끼는 게 고속주행을 할 때, 그리고 좀 이렇게 점진적으로 쭉 차량을 가속해가지고 밀어붙일 때 느껴지는 그 고급감이 분명히 지금 이 차에도 어느 정도는 일정 부분 배어있다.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어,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녀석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컴포트한 승차감, 그리고 긴 휠베이스, 후륜 이런 것들이 한데 좀 어우러져서 고속도로를 운전할 때는 좀 진가를 발휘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근데 이거 지금 너무 안 보인다. 물론 뭐 방금 같은 상황에 뒷차량이 헤드라이트를 켜고 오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괜찮았겠지만, 네, 방금 뒤에 차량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는 지금 굉장히 어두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이트론에 들어가 있는 버추얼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는 그 현실감이 좀 떨어지는, 리얼리티가 떨어지는 대신에 이 야간에는 진짜 그 적외선 카메라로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또 선명함을 야간에도 보여줬는데, 어, 얘는 또, 네, 그게 또 좀 떨어지네요. 갑자기 내 얘기가 좀 새가지고 죄송한데, 지금 보고 있는 사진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한 장 찍어놨어요. 정말 잘 주차한다고 주차했는데, 어, 이 시승차를 받아가지고 휠을 긁어먹을 뻔했다. 이게 뭐 고개를 이렇게 들어도 뭐 볼 수가 없으니까, 이게 뭐 운전할 때마다 그러면 또 사이드미러를 위아래로 조절하고 뭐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아무튼 뭐 그런 불편함이 좀 있더라. 자, 이 ambient light가 과속 카메라를 만나면, 네, 속도 줄이라고 빨간색으로 깜빡깜빡 해주네요. 방지턱 같은 경우는 역시나, 네, 떨어질 때 훅 하고, 네, 앞쪽은 괜찮아요. 앞쪽은 괜찮은데 이 뒤쪽이 좀 유난히 그런 것 같은데, 무게가 갖는 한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이게 이 륜 기준으로 하든 사 륜 기준으로 하든, 어, 둘 사이에 평균을 내면은 모델 쓰리에 비해서 이백 킬로그램가 무겁기 때문에 서스펜션, 뭐 특히나 뒤쪽 서스펜션이 범프됐다가 리바운드 되는 그 폭이 굉장히 좀 큰 그런 상황에서의 승차감은 확실히 다시 타봐도, 네, 좀 마음에 안 드는, 어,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다. 주변에 아이오닉 파이브 구매하신다는 분들이 이 이 륜과 사 륜 사이에서 굉장히 큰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안타깝지만 아무리 뭐 아까처럼 이피트가 있고 뭐가 있고 하다라고 하지만 전기차를 사면서 이 동급 모델 쓰리나 모델 Y에 비해서 이 주행 가는 거리가 사 륜 기준으로 백 킬로미터 이상 차이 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구매하는 데 있어서, 음, 큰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막상 주행거리가 조금이라도 더 잘 나오는 이륜 모델을 사자니 또 조금 이제 traction이 좀 걱정이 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전에 제가 리뷰할 때 정말 별로 높지도 않은 속도에서 그렇게 큰 코너도 아니었는데 악셀을 한번 깊게 싹 갖다 대니까 뒤가 순간 흐르려고 하는, 네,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렸단 말이죠. 그리고 사실 뭐 그런 장면이 지금 이렇게 또다시 한 번 더 충분히 연출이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후륜을 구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가 주행 가능 거리 때문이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 뭐 카운터를 잡았다라고 이렇게 뭐 댓글에 표현해 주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 그런 거 못해요. 그걸 카운터는 까만 형이 잘 잡아요. 예. 결국에 잡는 거는 차가 잡는 거란 말이죠. 다만 이 테슬라랑 잡는 게 너무나 다른 거야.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모터의 토크로 락 하면서 잡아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일반 우리가 알고 있던 내연기관 자동차들처럼 그냥 뒤에가 날아가면 브레이킹을 걸어가지고 잡는단 말이죠. 얘가 계속 잡는 거를 보면 이게 날아가는 게 정말 특정 상황에 조금 날아가기는 하지만 그렇게 크게 많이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브레이킹으로 잡기는 잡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운전을 저처럼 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네. 물론 뭐 겨울에 폭설이 내린다거나 그러면은 분명히 좀, 네, 불편하신 부분이 생기실 수 있지만, 어, 겨울에는 그냥 네, 스노우 타이어를 좀 꽂고 다니시고, 너무 많이 왔다 그러면은 그냥 차를 안 타시는 걸로 하고, 어, 그래도 주행 가는 거리 면에 있어서나 차량 전체의 무게 면에 있어서나 그냥 후륜 모델을 선택하시라고 좀 다시 한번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뭐 그 모든 것들을 다 고려하고 난다라고 하면은 모델 쓰리와 비교했을 때 분명히 좀 장점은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뭐 여전히, 어, 뛰어넘을 수 없는 장벽이 하나 있긴 하죠. 오토파일럿. 그리고 일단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오토파일럿을 일단 한번 맛보면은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기는 하지만, 어, 그래도 또 의외로, 어, 아직까지는 자동차한테 그렇게 많이 의지하면서 운전하는, 네, 이거를 또 성격상 못하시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네, 오토파일럿 필요 없어 어차피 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어, 주행 가는 거리 최대한 차이 좀 덜 나는 후륜으로 해서 아이오닉 파이브로 가시는 것도 저는 괜찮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좀 충분히 보충될 수 있는, 어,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었으면 좋겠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오케이, 끝. 다 말씀드렸나? 끝. 끝!